산학협력 캡스톤 설계 이십일 조 팽도리팀 제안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내용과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첫 번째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고 계신 슬라이드의 글귀들은 지구온난화로 인한 지구기온 상승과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들로 인한 해양오염에 관한 기사들의 제목들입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린란드의 대륙 빙하의 손실이 크다. 지구기온 상승이 원인으로 생물의 다양성이 붕괴할지도 모른다. 바닷새들이 플라스틱 쓰레기를 먹고 죽는다 등등 여러 기사들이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꾸준히 알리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 사람들의 인식에는 이러한 문제들이 잘 와닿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모바일 게임을 통해서 어린이들에게 이러한 환경오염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해 보기로 하였고, 펭귄 캐릭터가 홀로 환경오염으로 고통받고 있는 남극에서 생존하는 내용의 교육용 생존 게임을 계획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선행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작하려는 게임과 유사한 스토리텔링을 가진 모바일 생존 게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고 계신 슬라이드는 팀 타파스라는 국내 인디게임 제작팀에서 만든 표류소녀라는 게임입니다. 세상이 홍수로 잠긴 후에 뗏목 하나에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그리고 폴란드의 십일 비트 스튜디오에서 출시한 This War of Mine이라는 게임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했던 게임인데, 이 게임은 전쟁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는 와중에 철저히 민간인의 입장에서 전쟁이 종식될 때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게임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이름인 멜팅도 표류소녀나 This War of Mine 같은 생존 게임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표류소녀나 This War of Mine 말고도 생존 게임의 종류는 많지만 저희는 아이들을 타겟으로 제작하는 것이니 This War of Mine 같은 음침한 배경음이나 공포스러운 분위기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표류소녀와 This War of Mine 모두 삼 인칭 side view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두 게임 다 훌륭한 게임이고 몰입도도 매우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프로젝트에선 side view 방식보다 좀 더 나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솔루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을 타겟으로 음침한 비지엠이나 공포스러운 분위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귀여운 캐릭터와 밝은 분위기를 조성해서 교육용 게임에 좀 더 적합한 모습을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삼 인칭 side view로도 충분히 좋은 연출을 할 수 있지만 삼 인칭 shoulder view의 게임으로 제작한다면 좀 더 몰입도가 커질 것이라는 생각에 삼 인칭 shoulder view 방식의 게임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네 번째는 최종 목표입니다. 지구온난화 같은 환경오염에 대한 메시지를 아이들에게 전달해서 경각심을 일깨우는 것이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최종 산출물은 교육용 모바일 생존 게임이 될 것입니다. 성능 목표는 일단 안드로이드 환경에서 문제없이 잘 실행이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다른 환경에서도 잘 실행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기능 목표는 일 차적으로 계획한 모든 기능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일 차적으로 계획한 모든 기능이라는 것은 뭐 얼음 땅덩어리와 바다로 이루어진 게임 월드나 뭐 플레이어블 캐릭터, 상인 엔피씨 등등의 구현이 어, 일 차적으로 계획한 모든 기능 구현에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는 프로젝트 일정입니다. 프로젝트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팀원 역할입니다. 팀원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의 구현 부분은 공동 개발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이 게임을 하고 자연스럽게 글로벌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환경 질서를 잘 지키게 되는 것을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이십일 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